그치? 없나? 지금은 여덟 시 이십 분? 아니 십 분, 십 분인데 저는 버스를 타고 수학을 하러 왔답니다.
와이파이 비번 뭐야, 호영아?
안녕하세요. 여기는 서연티비의 서연이에요. 여기는 승희티비.
정모야?
안녕하세요. 저는 저는 구독자 천오백 명이고요.
영 명이잖아.
여기는 오십 명.
어머, 이거 뭐하니?
내가 뭐하나 했는데. 이쁜 서연이에요.
이따 생각했지.
서연아! 서연아, 이거 너 거야? 아, 안 보여. 어.
빨리 가져가.
그게 육백구 명이었는데.
이게 뭐라고? 콘소메이징 같은 느낌인 거지?
콘소메이징 치킨에다가 어, 피자.
치즈도 있어.
와.
얘는 그냥 미트볼 비슷한 거 넣은 것 같아.
그럼 네가 왔었어야지.
야,
그냥 타임랩스 찍을 우리 학교의 명물.
아니, 근데 여기서 그냥 다 이걸 순순히 받아들였는데 수용했는데 신랑은 왕은 받아들이고 싶은데 있잖아. 신하들이 엄청 싫어하는 거야. 내가 저 묘신이라는 거예요. 어, 그리고 딸 이름이 묘신. 만약 김씨라면 김묘신, 이묘신.
묘?
진짜 들어가는 그 교과서에 등장하는 인물 있죠. 그 묘청.
묘지?
어. 그러니까 기묘할 묘자에 마음 신자니까 불교적으로 볼 때 되게 좋은 이름이가 전생이 있고요.
아, 묘청.
그 여러분 무슨, 무슨 그런 거 있잖아. 막 사후세계? 그지? 아, 사후세계 막 이런 것처럼 해가지고 막 말을 안 듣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천민으로 태어난 거야. 내가 천민으로, 그러니까 내가 천민으로 태어나서 다음에는 후생에는 얘들아 좀 계속 천민으로 태어나고 싶은 사람이 있겠냐?
영상이 너무 길면 내가 힘들어.
다음에는 좀 좋게 태어나고 싶을 거 아니에요?
편집하기가 너무 힘들어.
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?
필요가 있어. 지금 삼 분짜리 하고 있는데 아직 일 분밖에 안 했어.
지금 착하게 잘 살아야 돼.
어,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이제 순응해야 돼.
아니.
내가
힘들어. 끝났다!
고려시대 때
진짜 어이없다.
시작. 우와, 어, 대박, 대박, 대박. 이걸로 해.
아, 음, 컵라면, 컵라면.
근데 왜 이거 아무도 안 했냐? 아니, 치킨 마요 맛있잖아.
이용하면 자랑해야 돼.
이제 육백십일 명 됐어.
제주.
구독자 되게 빨리 는다.
내가 눌러줘서 그래. 나잖아.
내가, 내가 나도 눌러줄게.
너 아직 안 눌렀어?
나 네 유튜브 염탐했어.
염탐만 하지 말고 구독자가 되라.
염탐만 하고. 안 눌렀어.
구독 중이야, 구독 중.
오!
나 심지어 읽었어, 봤어.
나도
야, 나도 보긴 봤어.
어...
나도야.
나 열애중만 봤어.
쇼, 쇼츠 말고 영상은 안 봤네? <laughs> 아니, 쇼츠가 떠.
난 네가 노래 부르는 것만 궁금해.
여기 내 영상 올라오면은 봐, 볼게.
아까 했어.
했어, 했어.
못해 후면 카메라로 찍는 거지.
난 짜짜짜 모자이크 해주세요, 모자이크. 해주세요, 스티커. 야, 하트 만들어봐. 하트 만들어봐. 띵.
응? 이게 핫?
오타쿠 하트.
아, 어떨 것 같아.
아, 오타쿠 하트라고 했어.
응.
깍지 끼려고 하는데 깍지 안 끼고 이렇게 버티는 거.
이게 뭐야?
아.
깍지 끼려고 하는데 깍지 안 끼고
그게 뭐야?
이야!
버티는 거.
아.
껴줘!
안 껴줄 거지롱.
슬연티비야, 슬연티비.
육백십일 명 됐어. 또 너 친구가 구독했나 보다. 우리야, 없어.